안녕하세요. 오늘도 또 어김없이 날씨가 더, 더운데도 불구하고 또 말벌집을 또 찾으러 집을 나섰습니다. 집을 나서 가지고 전에는 차, 차, 이쪽으로 많이 와보지 못했는데 그래도 몇 년 전에 와본데 한번 이렇게 오다 보니까 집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서 지금 또 말벌집 하나를 지금 발견했어요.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좀 표현이 뭐 좀 우, 웃긴 표현일 수도 있는데 이거 그냥 보면 보는 사람이 임자 같아요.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바로 길이에요. 그냥 길 옆에 바로 그냥 어떻게 그냥 방어태세도 없이 숨, 숨기, 숨지도 않고 이렇게 지금 벌집을 져놨네요. 이거 뭐 벌 사냥하는 사람들 보면 이거 그냥 보는 사람이 임자입니다. 이렇게 지금 길이에요. 이게 그냥 지나가는 이런 도로에 도로 옆에 바로 그냥 이렇게 있는데 무방비 태세죠. 저처럼 뭐 말벌 사냥하는 사람 같은 경우 보면은 그냥 바로 작업 가능하고 저거 작업하는데 뭐 일 분도 안 걸려요. 저거. 어쨌거나 뭐 집을 나온 지 뭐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또 벌집을 또 간단하게 또 하나 발견할 수 있어 가지고 일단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지금 뭐 세력으로 앞에 나와 있는 벌 세력으로 봐서는 예상하면 제가 늘 말하지만 땅속에 있는 거는 땅속에 있는 벌집은 파봐야 알고 저 집 역시 저거 부숴봐서 해부해 봐야 알 수 있습니다. 물론 추측은 가능하지만 지금 뭐 한, 한창 애벌레, 애벌레 퍼뜨려 가지고서 세력 한창 확장 중인 거라고 예상할 수 있고, 글쎄요, 뭐 벌수 같은 경우는 성체, 그러니까 성체 말벌이죠. 말벌 성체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기본적으로 뭐 벌 사이즈, 벌집 사이즈를 보면 예측하면 거의 그래도 뭐 한 백 마리에서 이백 마리 사이 좀 바운드를, 바운드를 좀 되게 크게 뒀어요. 한 백 마리에서 백오십 마리 아니면 한 이백 마리, 백 마리에서 한 이백 마리 정도 될 거라고 그냥 추측 예상, 예상하고요. 어차피 작업은 이거 뭐 바로 해야 돼요. 제가 지금 며칠 전에 여기, 여기 금방, 여기 한 반경 한, 한 삼백 미터도 안 돼요. 근데 진짜 꼭꼭 숨어 있는 그 벌집을 쇼츠에도 물론 오늘, 오늘 제가 올렸, 오늘 뭐 올렸지만, 업로드 했지만, 야, 그거를 사 일 만에 그냥 누가 벌써 딱 오다 보니까 벌써 채 갔더라고요. 아, 뭐 어차피 찾아놨다고 해서 내가 바로 작업을 하지 않으면 주인이 없습니다. 맡아놨다고 해가지고서 뭐 제게 아니에요. 일단 뭐 내가 딱 내 손에 직-, 작업을 해서 내가 작업을 하기 전까지는 말 그대로 뭐 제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렇게 지금 벌써 올해도 벌써 두 개, 세 개 정도 뺏긴 것 같은데, 어쨌거나 뭐 이것도 지금 뭐 줍는 사람이 임자입니다. 먼저 보고 작업하는 사람이 주인이다 보니까 바로 지금 뭐 이제 오후 오늘도 하루도 하루가 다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 저녁 때 늦, 늦게라도 와가지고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거 정말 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다시 한번 표현하자면 이거 말 그대로 길 옆에 이렇게 바로 그냥 잘 보여요. 전혀 뭐 수비도 안 된 상태고 숨어 있지도 않, 않다 보니까 그냥 먼저 보고 먼저 작업하는 사람이 임자예요. 이거 이거 놔뒀다가 나중에 키워가지고 뭐 잡는다는 말 뭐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, 그냥 봐서 먼저 작업하면 그게 주인입니다. 이게 뭐 정해진 주인이 없다 보니까 찾는다고 뭐 찾아 놓는다고 해서 다 내게 아니고, 참 어쨌거나 뭐 시작이 또 오늘 좋은데 앞으로 뭐 한 시간에서 두 시, 한 시간 반 정도는 지금 작업할 것 같은데 벌 뭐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세력수 없는 것 같고 한두 시간 정도는 더 찾아가지고서 말벌 사냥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날씨도 이제 많이 좀 온도도 좀 많이 좀 떨어졌네요. 아무튼 뭐 그래도 제법 사이즈가 좀 나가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뭐 농구공, 농구공 정도 사이즈, 그래도 뭐 저게 참말벌 같은, 참말벌 같아요. 말종은 벌 종류는 참말벌 같은데 저 정도면 그래도 사이즈는 뭐 괜찮을 것 같네요. 일단 뭐 이렇게 또 하나 찾은 걸로 또 영상 하나 또 하나 또 기분 좋게 또 제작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